사월 십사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인식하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의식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신성한 자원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은혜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습니까? 당신 안에서 역사하는 그분의 은혜를 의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집을 나서서 일터나 다른 약속 장소로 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완전히 의식하십시오. 이 은혜는 당신을 위해 역사하는 신성한 호의를 가져오고 당신을 기회의 자리로 옮겨주며 당신이 돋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계속해서 호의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합니다. 은혜는 일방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는 사람은 은혜를 나눠주는 자가 됩니다. 호의를 가진 사람은 호의를 나눠줍니다. 그렇게 할 때 호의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돌아옵니다. 시편 기자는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인자하심은 히브리어 헤세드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언약의 친절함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의 친절함은 특별한 종류의 친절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할 수 없는 신성한 호의, 즉 그분께서 당신을 축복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안다면 당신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삼십이 편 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심에 대한 믿음과 감사의 표현으로 자주 기뻐하고 즐거이 외치십시오. 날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당신의 골방으로 들어가 주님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기쁨으로 외치며 나는 하나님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신성한 은혜 가운데 삽니다. 그분의 언약적 인자하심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넘치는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분의 은혜를 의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하고 우리 삶 가운데 특별한 은혜가 있음을 날마다 의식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호의와 탁월함이 넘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어디서나 호의가 있는 자리로 인도하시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고 사랑 안에서 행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호의가 날마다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의 반석 고백 기도. 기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려고 나를 임명하여 세우셨습니다. 나는 오늘도 필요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내 기도는 언제나 응답됩니다. 성령 인도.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는 주님의 양이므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안에 계셔서 내가 맡기고 내놓는 모든 일에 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내 삶의 더 많은 부분을 주님께 맡기고 인도받음으로써 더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며 삽니다. 신앙의 기본교리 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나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을 믿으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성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것과 변함없는 진리임을 믿으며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사탄이 무장해제 받은 적임을 알고 마귀의 속임수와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여 늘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마귀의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모든 역사는 불법임을 선포합니다. 신앙의 기본교리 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나는 그리스도인에게 우연이 없음을 믿음으로 예배 때 최선을 다하며 모든 만남과 모든 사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심으로 나는 사람에게 받는 칭찬이나 비난에 연연하지 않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늘 인식하며 그분께만 인정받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육체 안에 삽니다. 나는 말씀을 고백함으로 내 혼이 영의 지배를 받게 하며 내 육체는 새로워진 내 혼에 순종함으로 나는 언제나 의의 무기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이제 나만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남의 유익을 위해, 복음 전파를 위해 방향을 맞추고 지혜롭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순례자입니다.